Gaming 노트북으로 유명한 엠에스아이에서 이번에 제대로 사고를 쳤습니다. 도대체 어떤 스펙으로 무장을 했길래 그러냐고요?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 다나와 오월 표준 노트북 MSI GE60 i7 Shark입니다. Gaming 노트북의 결정판 MSI GE60 i7 Shark는 화면 크기가 십오 점 육형으로 천구백이십 바이 천팔십 해상도의 FHD 엘이디 백라이트 엘시디를 장착해서 고화질의 생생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MSI 시네마 프로 기술과 티에이에이치엑스 인증으로 뛰어나고 실감나는 사운드도 경험할 수 있어 게임과 영화를 즐기기에 제격이겠죠? MSI GE60 i7 Shark의 핵심, 바로 씨피유입니다. 출시 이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던 인텔 삼 세대 아이비브릿지 코어 i7 삼육일공 큐엠 quad-core 프로세서를 탑재했는데요. 전력은 낮아지고 성능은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이에 질세라 그래픽은 엔비디아 지포스 지티 육오공 엠 이 기가바이트 지디디알 파이브를 장착해서 최신 쓰리디 게임도 거뜬하게 구동할 수 있습니다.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디아블로 쓰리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MSI 티디이 부스트 기능으로 시스템 성능을 최대 오 퍼센트 상승시켰습니다. 메모리는 기본 디디알 쓰리 사 기가바이트이며 하드디스크는 칠천이백 알피엠 칠백오십 기가바이트의 용량을 지원합니다. 키보드는 chiclet 스틸 시리즈로 gaming에 최적화되어 조작감이 편리하며 multi boost를 지원해서 storage 확장성도 겸비하고 있습니다. MSI GE60 i7 Shark는 다양하고 빠른 인터페이스와 확장성을 지원하는데요. 유에스비 이 점 영보다 열 배 빠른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등 폭넓은 확장성을 맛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인텔 크레인피크 콤보 엔 이이삼공 무선 랜과 블루투스 삼 점 영을 지원해 다양한 모바일 기기와 연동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MSI GE60 i7 Shark, 정말 gaming 노트북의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제 오래된 노트북도 MSI GE60 i7 Shark로 업그레이드하고 싶어요. 그럼 다나와 오월 표준 노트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